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코이즈, 케이씨코트렐, 네, 실권주 이 일차 청약 경쟁률 십오 시 경쟁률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우선 코이즈죠. 네, 코이즈는 일반 경쟁률이 네, 구백십삼까지 나왔죠. 네, 구백십삼이라 그러면은 뭐 일억 청약한다 그러면은 십일만 원 정도 네, 배정을 받는 거고요. 사실상 네, 십일만 원 의미가 없죠. 네, 십일만 원 배정을 받는 거고, 케이씨코트렐은 네, 경쟁률이 또 이건 또 너무 낮죠. 사 점 삼오 대 일, 청약 건수는 백구십오 건밖에 안 되고요. 네, 코이즈는 네, 세 시 좀 넘은 시간에 삼천이백육십 원이고, 네, 이게 확정가가 천사백 원이죠. 천사백 원보다 뭐 이백 퍼센트 이상 위에 있긴 하지만 케이씨코트렐은 네, 천육백십 원이죠. 네, 천팔백칠십 원, 천육백십 원은 네, 확정가고요. 물론 상장일날 가격이 안 떨어진다 그러면은 뭐 <laughs> 청약을 하는 게 당연하겠지만, 네, 상장일날 네, 오백 그 물량 부담 때문에 가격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, 코이즈는 너무 단기간에 급등을 했고, 뭐 십만 원도 채 구만 원, 현재 구만 원, 십일만 원인데 경쟁률은 더 올라가겠죠. 뭐 사실상 뭐 일억 청약해가지고 네, 십만 원을 배정받아서 치면은 그게 두 배 간다 그러면 십만 원 수익이 나는 건데, 이게 주말에 끼어 있다 보니까는 사거래일이죠. 사거래일. 어, 마이너스 통장을 쓴다는 건 바보 같은 짓이고, 어, 자기 돈을 한다 그러면은 은행이자 파킹 통장 뭐 사 퍼센트로 계산한다 그래도 사 일 이자면은 한 오만 원 정도 되는 거죠. 사실상 그냥 파킹 통장에 넣, 넣어놔도 이자가 일억이라 그러면은 네, 그런데 오만 원을 더 먹기 위해서 코이즈 청약하는 거는 약간은 리스크가 너무 큰 일인 듯 보여지고, 일단 뭐 참고사항에서만 확인하면 될 것 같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두 개 다 청약을 안 할 겁니다. 네, 케이씨코트렐은 너무 확정가 금액이 가깝고, 이건 너무 벌어졌는데, 코이즈는 너무 벌어졌는데, 어, 배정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의미가 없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